안녕하세요. 대충대충 다육아저씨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소량으로 남아있는 아이들, 뭐 한 개밖에 없는 아이도 있고요, 한 두 개, 세 개씩 있는 아이들도 있어서 한번 소개해 드려 봅니다. 자, 고정 댓글 보시면 지워져 있는 아이들은 품절된 상품이라고 생각하시고 주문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맨 처음에 요 녀석 위에서 봤을 때 너무 환상적인 모습 보이고 있죠. 달별금입니다. 달별금이 지금 6개인데 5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라도 이렇게 우성 열성들이 이렇게 같이 있는 이런 얼굴도 상관없다면, 상관없는 게 아니라 요것이 좋다면 한 몸인데 서로 다른 얼굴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한 몸에서 두 가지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뭐 접붙이고 이런 건 아니고요. 자, 요것도 있다면 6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달별금은 얼굴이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정말 요 얼굴에서 기존에 이제 나갔던 아이들 보니까 이제 얘네들이 얼굴이 동그래지기 시작하면서 너무 이쁜 거예요. 자, 이렇게 달별금, 자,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도 요런 정도, 전체적으로 쭉 보세요. 요런 정도의 수형 가지고 있는, 자, 달별금입니다. 가격 5만원이고요. 수량 하나, 둘, 셋, 넷, 다 6개. 자, 기본적으로 말씀 없으시면 요거 5개 나가고 마지막 하나 나갈 텐데, 혹시라도 이렇게 여기도 좀 있네요. 여기도 이렇게 원래 얼굴 섞여 있습니다. 요렇게 자, 준비되어 있습니다. 6개고요. 자, 그 다음에 그 옆에 보이는 게 이제 천합금입니다. 천합금도 2개 있습니다. 자, 하나는 요렇게 요런 얼굴로, 자, 천합금 자연군생이고요. 또 하나도 이렇게 자구들 많이 붙어서 남아있는 요 녀석 요렇게입니다. 자, 천합금 2개 있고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이즈 거의 폭이 한 25cm 정도 나오고요. 천합금 얼굴. 자, 여기에서 입장이 이제 여름이 오면서 얘네들은 한여름에 이제 휴면 들어가는 아이들은 에오니엄 종류들. 그리고 한여름에는 물을 좀 줄여 주시고요. 물을 줄이면서 얼굴이 점점 동글동글 작아지기 시작할 겁니다. 천합금 2개 있고요. 가격 5만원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 핑크 여왕 아주 작은 아이입니다. 에오니엄 종류에서 기본 다육이라면 요 정도가 뭐 작다고 하진 않는데, 자, 핑크 여왕이고요. 자, 삥 둘러서 자구는 있고요. 요 아이들이 보통 천합금 정도 사이즈 되면 한 4만원 요 정도 하잖아요. 자, 오늘 굉장히 가격 좋은데 하나밖에 없습니다. 14,000원. 핑크 여왕이고요. 14,000원. 자, 그리고 그 옆에 핑크 여왕 철화인데 요 녀석들도 사이즈 크지 않습니다. 그냥 같은 가격에 드릴게요. 14,000원 같은 가격에. 맞죠? 모르겠다. 14,000원. 자, 요거 필요하시면 핑크 여왕, 이거는 핑크 여왕 철화. 자, 먼저 주문하신 분, 두 번째 주문하신 분 요렇게 나가면 될 것 같아요. 핑크 여왕, 핑크 여왕 그냥 철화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전체에서 진짜 단 하나 남은 녹두빙수. 자, 녹두빙수 인기 너무 좋았어요. 자, 요렇게 삥 돌아서 찾아보니까 하나 있네요. 하나. 녹두빙수 한 개 남아 있고요. 이 하엽은 요렇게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 5만원입니다. 녹두빙수 자연군생 쭉 요런 느낌. 자, 전체적으로 요렇게 2단에서도 지금 자고 나오기 시작하고요. 녹두빙수 가격 5만원이고요. 자, 뒤에 보면 요렇게, 자, 이것도 녹두빙수인데요. 녹두빙수인데 얘네들은 잎이 얇아요. 자, 제가 비교해 드릴게요. 자, 각자 이렇게 두 개가 같은 녹두빙수인데 얘는 잎이 조금 넓죠. 완전 환엽은 아닌데 그래도 이게 이거에 비하면 넓기 때문에 얘는 그냥 녹두빙수고, 얘는 좀 얇은 잎이라고 해서 새엽 녹두빙수. 이렇게 올금도 있고요. 이게 녹금도 있고요. 자, 두 개 있습니다. 가격 5만원씩 새엽 녹두빙수 두 개. 사이즈 거의 뭐 이 정도 아주 좋아요. 자, 새엽 녹두빙수고요. 그 다음에 자, 통판으로 된, 자, 이 안에서는 뭐 갈라졌을지 어쩌을지 모르죠. 뭐 철화가 결국은 갈라지니까 뭐 통판, 지금 현재 보이는 곳은 굉장히 정확하게 통판. 자, 6만원이고요. 핑크 여왕 철화 사이즈 큰 사이즈입니다. 한 개 있고요. 키 높이가 거의 20cm 정도 나오는 핑크 여왕 철화입니다. 주문 한 개 남아 있습니다. 자, 한 개 남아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자, 수묵화 철화, 요렇게 수묵화의 철화입니다. 자, 6만원입니다. 수묵화는 일반도 비싸지만 이 철화는 더더욱 비쌉니다. 수묵화 철화 사이즈 크지 않은데 가격 만만치 않죠? 폭 사이즈가 거의 한 24cm인데 키가 작습니다. 키가 작아요. 키가 작습니다. 수묵화 철화 가격 6만원 소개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개 남은 거 에오니엄은 이거 두 개 이제 마지막 흑진주입니다. 자, 두 개 사이즈 이렇게 비교해 보세요. 자, 왼쪽 건 3만원, 오른쪽 거 2만원입니다. 3만원, 2만원.
자, 요렇게 앞쪽에 자구들 집중적으로 있고요. 이제 뒤쪽에는 자구가 아직 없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요 녀석 같은 경우는 이제 적심으로 돼서 약간 그 부케 형태로 자라고 있는 아이 2만원짜리고, 얘는 자연군생 사이즈도 더 크죠? 3만원. 이렇게 에오니움 종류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다음 이제 창 종류 한번 가볼게요. 창 종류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요거부터 시작할게요. 요거는 자, 기본 얼굴 하나인 얼굴이 분지를 한 건지, 자, 이렇게 기본 하나의 얼굴에서 두 개가 이렇게 올라오면서 옆에 자구들이 쏟아져 나온 아이입니다. 플로리디티 가격 2만원이고요. 플로리디티입니다. 가격 2만원 소개해드리고요. 자, 그 다음 요거 색감 보세요. 색감 환상적이죠. 화사입니다. 화사에 이렇게 얼굴 3개. 화사 가격 2만원입니다. 가격 너무 좋죠? 화사. 자, 화사 또 하나, 둘, 세 개 있습니다. 화사. 자, 2번 화사. 자, 얼굴 요렇게요. 가격은 똑같이 2만원. 똑같이 2만원이에요. 화사. 이것도 3두짜리. 자, 화사. 이렇게 3개. 화사 1, 2, 3 보였고요. 우와, 이거 수영이, 오. 자, 보세요. 얘는 이제 샤이닝인데 자연 군생에 이렇게 가지들이, 이런 아이들은 참 배송하기가 쉽진 않은데, 자, 우리도 그래도 에오니움도 하는데 뭐 이까짓 거 뭐. 묵은둥이 샤이닝입니다. 묵은둥이 샤이닝 얼굴 요렇게, 자, 주황색으로 너무 이쁘네요. 가격 3만원 소개하고요. 그 다음에 소울메이트 한번 할게요. 소울메이드, 소울메이드. 아이가 아니라 어인데, 이제 소울메이드. 이거 아우 야, 이렇게요. 얼굴. 자, 이런 창들에서 볼 수 있는 요런 상처들 이쪽에 하나 있네요. 자, 참고하시고요. 소울메이드. 자, 가격 14,000원 소개해 드리고요. 자, 왁스 종류 하나 보여드릴게요. 왁스 보이시죠? 아주 풍성합니다. 자, 이거는 이제 받아보시고 하엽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왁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총 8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8두 정도 되고요. 사이즈도 상당히 좋습니다. 사이즈가 거의 한 17cm 정도 나와요. 왁스의 특징, 끝이 이렇게 발톱이 끝에만 이렇게 매니큐어가 칠해져 있다는 거. 왁스, 골드 왁스. 가격이 없네. 자, 골드 왁스. 자, 얘 그냥 2만원 할게요. 2만원. 골드 왁스 2만원 하고요. 자, 요 녀석 블랙킹 로제트 보세요. 동글동글하게 로제트 딱 떨어져. 16,000원. 블랙 퀸입니다. 킹 아니고 블랙 퀸. 자, 요렇게. 자, 사이즈 13cm. 사이즈 13cm 블랙퀸. 캡처 하실 줄 알면 딱딱 캡처 해가지고 문자 주시면 나갈 수 있어요. 자, 요거 원종 레드 길바. 원종 레드 길바 2만원입니다. 자구들 요렇게 쭉쭉쭉쭉쭉 너무 좋습니다. 자, 다음에는 저희도 한번 이렇게 단품들 여러 개 모아놓고 라이브로 한번 소개 한번 드리는 기회 준비하도록 할게요. 원종 레드 길바 가격 2만원입니다. 요렇게 13cm 나오네요. 13cm. 자, 요거 화사 또 하나 있다. 요거 예, 얘는 아까 화사 3개 보여준 거랑 이렇게 같이 보여드려 볼게요. 비슷한데요. 얘네들은 2만원, 얘는 자구가 많아서 그런지 3만원. 자, 화사 말씀하실 때 2만원짜리인지 3만원짜리인지 말씀 주세요. 사이즈는 제가 조금 더 크네요. 한 18cm 정도 나옵니다. 자, 요거 이게 이제 가르시안인데요. 약간 뭐지? 무슨 발톱? 드래곤? 블루 드래곤하고 비슷한 형태를 띠고 있는데, 자, 환엽입니다. 정확하게 환엽을 띠고 있고요. 환엽 가르시안 가격 3만원의 자구들 요렇게 여기도 있네요. 자구 있고요. 자, 얼굴 끝내줍니다. 자, 환엽 가르시안 한 개 있습니다. 자, 그냥 가르시안 아까 두 개 같이 같은 애들인데 얘는 이제 약간 잎이 넓어서 환엽, 얘는 그냥 가르시안. 얘는 지금 현재 제 기준으로 너무 이쁘네요. 이 환엽 가르시안보다 저는 이게 더 이쁩니다. 근데 가격이 얘는 5만원. 사이즈는 자, 훨씬 커요. 훨씬 크고요. 얼굴들 요런 얼굴 이렇게 요렇게 띄고 있습니다. 환엽 가르시안이고요. 자, 플로리디티. 이게 지금 얘네들은 뭐 꽃대인 것 같아요. 얘네들은 꽃대.
얘도 꽃대겠죠? 자구 아니겠죠? 하여튼 잘 모르겠습니다. 모르는 건 모른다고 합니다. 자, 플로리디티 2만원입니다. 플로리디티 사이즈가 거의 20cm 나오는 플로리디티 2만원 소개합니다. 자, 오늘 단품 요렇게, 자, 아까 저쪽에 에오니엄 몇 종류랑 오늘 이렇게 창 종류 몇 종류 소개합니다. 자, 고정 댓글 보시면 남아있는 상품 표시되어 있고요. 자, 이것저것 귀찮으면 일단 문자 보내주시면 남아있는 상품이 뭔지 제가 정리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단품들 소개할 때는 제발까지는 아니어도 꼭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만 문자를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일단 문자가 들어오면 다른 분이 또 주문을 하면 안 돼서 품절 처리를 하는데 입금을 안 하셔서 재고로 또 남아 있어서 이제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또 못 하는데 그냥 이렇게 남아 있어서 또 연락 드려서 막 이거 보내드리기도 뭐하고 하니까 꼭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자, 내일도 한번 단품 소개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